엄밀게요. 아칼리 아칼리 이렐리. 뭔데. 나도 존냐를 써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니 근데 그인수 그럼 못 쓰잖아. 십에반데 큰일일세. 참. 예, 고물상 안 받습니다. 져야 돼, 져야 돼. 나이스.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모대 인간으로 갑시다. 나이스. 갑자기 엄청 많이 차는구만. 나이스. 달달하. 까비 삼십 스택 쌓고 가고 싶었는데. 수은 났다. 어, 끝났다.
우린 전진 중이다.
네.
명심하도록.
거미줄 멋지지?
희생은 불가피한 것.
아, 앞에 갱플랭크나 스웨인 하나 더 쓰고 싶네. 존나 물몸이 앞라인. 씨. 사실 이래도 될지도? 앞라인 너무 물몸이야. 또 졌어? 존냐 궁 두 번 까마귀 삼만 개. 까 까비.
진작 도망쳤어야지.
나이스.
멋지.
메이지 넣어줍시다. 스웨인 내쇼 좋냐고요? 당연히 별로죠. 지금도 쇼진 하나 주는 게 더 낫죠. 이거 모데카이저야. 스웨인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으. 호! 존냐 클러치 그냥 개사기고요. 지구가 멸망해도 존냐는 삼 초 동안 살 수 있어요. 삼 초라는 시간 너무 길어 이 게임에서. 에임베스 붕 까비. 이난은 켜야 될 듯? 이난이 제일 tanky한 시너지 같아. 그죠? late 사정복인데도 얘도 많이 쌓았다. 육십오. 나이스. 좀 썼죠?
아, 이거는 못 이기겠네. 아, 투사 진짜 많이 줬네. 피가 좀 쭉쭉 차. 내 눈에 보여. 오.
거미줄 멋지지?
그렇지. 정복자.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음. 깝이다. 김행 좋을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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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찌르타 찌르타 찌르타. 혹시 몰라 혹시 몰라. 나이스. 이 정도면 뭐 이조찌조시지. 나이스. 아, 찌르 늦게 넣어가지고 까비. 괜찮아. 정, 아, 까비다. 정복자 너무 아쉽다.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좀 죽어주셔야겠어.
빼 빼 빼. 됐다. 당분간은 걱정 없겠어요. 예. 당분간 걱정 없겠어. 음, 이제 에이디템, 브루저템 설계해주면서 모햄이 다 하시잖아. 게임 편하다, 맞아. 오, 브리브리?
마치
법사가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긴 마련.
그냥 브리브리로 가자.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이랩시트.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 모두 전진.
날 찾았나?
크, 줘도 돼 이런 거는. 오! 그냥 르블랑 먹고 돌립시다. 음전자를 돌려버리면 돼 또.
온 세상이 메다르다 앞에 무릎 꿇을
뭐야 이 새끼. 암베사 순? 봅시다. 템포 빠르게 올리지 뭐. 암베사도 수은 좋아서 수은 피바하자. 나이스. 암베사 지금 일 잘해. 육정복 스택이 좋아서.
귀염둥이,
아 근데 이거 모데 타겟팅 좀 아쉬운데. 토 까비. 아 일 킬 차이 너무 아쉬운데? 삼백삼십? 어? 슛? 아이씨. 항상 안 나오지. 아니 좀 이상하네.
박살을 내주마. 그러게 나한테 충성을 맹세했.
필토버를 위해.
제이스. 그거 없냐? 아이. 우리는 수은부대야.
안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
모데가 제일 중요한데 그냥.
덜컹거리겠는걸.
제이스도 좋긴 한데 아 진짜 갱플랭크 너무 많이 팔렸다. 씨 짜증나게. 이거 마무리. 어 이걸 줘? 한 스택씩 밀린다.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뭐, 뭐? 게임 끝났구나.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수고요. 음. 모데템 레전드라고. 모데, 모데만을 위해서 갔잖아. 어. 모데템 받고 모데 뽑은 정복자는 그냥 존나 세. 모데를 원래 못 뽑아서 그렇지. 그냥 모데 뽑으면 존나 세 그냥.
덜컹거리겠는걸.
대화가 안 돼. 필살기 가자. 됐습니다. 그냥 팔협지는 개빡쳐서 쌍모로 가.
오코나 계속 돌려. 칠백에 또 유물 있지 않나? 유지원이? 아! 모데 이성 개반데? 저걸 저걸로 봤냐 이씨. 그래도 귀염둥이 업그레이드 착실하게 하고 있어서 아무리 주시자가 버프가 되고 해도 안 돼. 이 정도까지 와온 정복자한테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좀 죽어주셔야겠어.
저데 카이저. 밤끝을 귀염둥이 줘도 되죠 이러면.
그래, 딱 거기.
아, 수원도 세 개나 있어가지고 그냥 애초에 변수가 없었죠. 보통 이제 빅토르마, 빅토르 플러스 칠방공 풀베리 이런 거한테 질 수 있는데 그냥 수원이 너무 많아. 지원이 나오고요.
미래형 인간.
아, 구고물이었어? 더 해봐 구고물로.
도망쳐봐.
음. 더 파렵지를 자극해봐 고물상아. 어. 쌍모대다. 쌍모대 쌍모대 얼쑤 그냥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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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꺼. 파렵지 앞에서 씨발 불 피우고 있냐. 구고물 싸가지 없이. 먹을 게 없어서 집행자 먹고 돌려보자 이거는. 어? 정복자다. 어허? 이렇게? 이렇게? 팔식 모비기로 가겠습니다. 지기라. 지길 수 있어.
꽤 덜컹거리겠는걸.
야, 이래서 이기면 어떡해! 그냥 모대 그냥 얼쑤 얼쑤 그냥 쿵떡 쿵떡 그냥 죽여버리네. 어, 아니, 뭐야 이거. 이래도 이기면 안 되는 거잖아.
복복자 슛. 와, 누누의 렐 한 마리씩. 아, 기분 나쁜데 이거. 아니, 선도 토큰을 뺄 수만 있으면 좋아. 그냥 뭐 스웨인 하나 주고 정복자 토큰, 럼블, 선도 럼블까지. 좋은데 못 빼서 쓰레기인 거야. 골렘이 쓰기에는. 그죠? 와, 연승 테크 개맛있는데요. 벌레 하나 잡았더니 스택이 미친 듯이 쌓인다. 확실히 조련사판에 정복자는 신이에요. 얘 만났으면 개 패는 건데 너무 아쉽습니다. 상대가 안 되거든 지금. 그냥 육십오 스택에 암베사 뽑으면 돼요. 그러면 랭킹 일 등. 와, 그냥 진짜 허수아비 정복자 너무 사기다. 초반에 굴러가는 속도가. 오늘 두 판 연속으로 그냥 개 닦아가지고, 그죠? 아, 좆도 박사 꺼지쇼.
누가 이 멍청이 좀 치워봐.
쓸 수 없긴 해요. 어, 거인의 유리까지 다 좋은데요. 독. 아, 한 스택 밀린 거 좀 아쉽네요. 그죠? 심하게 열렸는데 돌리고요. 돌리고요. 슛! 깔끔하게. 레르.
일단 신고했습니다 강의.
뭘 신고해! 허수아비에서 정복자 떴으면 이미 지금 모데 뽑고 칠 레벨 구정복인데 구정복 못한 거에 지금 분노해라. 신고할 생각하지 말고. 스택 쌓이는 거 봐라 스택, 그죠? 음. 야, 파랗게 없냐 방구나?
된다.
까비. 오, 외투야! 이름 뭐니? 외투 이름 뭐고? 음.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긴 마련.
스웨덴시 바로 이성.
희생은 불가피한 것.
육 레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칸 플러스 외투 분열체까지 있습니다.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우, 입 벌려! 깔끔하네요. 예. 게임 세스코 꺼지쇼.
유동적이었죠. 부대니요. 깔끔하네요. 아, 그냥 이 새끼 정복자의 신이야. 어. 말 안돼, 감당 안돼, 팔복자. 어, 에코 편하게 들어와. 어, 이미 지금 육선도 지금 총검 다 들어갔다. 어. 편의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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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
뿜치뿜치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어, 편의점, 편의점, 편의점. 더 쳐, 더 쳐.
장인 신고할까요?
음, 편의점, 편의점. 아, 이거 이 라운드 오픈 새끼들 때문에 삼백삼십 안 됐네. 지원이야? 어이, 뭐 이렇게 하면 어떡해. 뭐 어쩌자고. 아, 이걸 주면 어떡해.
육정 육선불 드르륵 드르륵 게임 세스코.
어, 육정 육선도 럼블 세스코.
퐁퐁프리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야, 이거는 빅토리 비전이었으면 그냥 육 호 삼성 받겠다.
핵이야 스킬이야.
저걸로. 어, 지니? 까비. 난폭한 발톱도 지리긴 하는데. 가자 그냥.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일단 뭐대? 합시다. 귀염둥이 이 새끼 안 나오는데. 복원 없으면 안 터지지 않냐 이거? 치명. 야, 이 새끼야! 나이스 복원.
누가 이 멍청이 좀 치워봐.
다 좋다 템. 어? 이건 좀 구린데? 밤끝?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이 새끼 오래 살아남는다. 트위스티드 페이트 그죠?
아, 뭐가 좀 더 필요한 것 같아. 약해 지금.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트페도 내리고 내가 봤을 때 뭔가 좀 더 필요해. 아니 출혈 데미지 그냥 개사기인데, 그죠? 블리츠가 들어가는 게 나아. 아니 문도가 이십에가 저거라니까. 블리츠면 모르겠는데. 아니 그냥 아직도 시즌 말인데 씨발 모데카이저 데미지가 어떤 메커니즘으로 들어가는지 모르는 새끼들 진짜 대가리 또 깨고 싶네요 씨발. 맞잖아, 맞아. 게임들이 너무 늦었고.
엔진 가동.
병신이야 그냥. 걔 누구냐? 블츠면 모르겠는데.
거미줄 멋지지?
그래. 모데 이성까지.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엥. 떴으면 됐어. 모데 뽑았으면 됐어. 모데 럼블까지, 그죠? 음. 구랩 찍고 그냥 칠정복하고 루난 홍철이 형 해서 루난 통계 좀 올리자. 인정? 깔끔하게. 오. 음, 삼실험보다 이성말자 두 개가 더 좋지 않냐고. 그냥 닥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닥치 쌉치 그냥 슈발. 릴렉스. 음, 스택을 계속 감춰. 말자 자리 고정은 이유가 있어요. 상대에게 내 스택을 알려주지 않기 위함이야. 아우 시원하다. 수대기 왔고. 아, 에반데. 이거 하면 너무 게임 쉬워서. 좋, 좋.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날 실망시키지 마.
발톱만 까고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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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역시 모데카이저 덱인가? 아이씨, 저집 먹었어야 했다는데? 요런 느낌?
럼수가 말이 어때? 럼블 스원이 그죠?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사실 근데 저 친구 정복자는 그냥 노멀 정복자로 잘 풀림. 팔협지 정복자는 스페셜 육선도 육정복 정복자라 귀염둥이 이성 찍으면 압도적으로 이기고요.
전쟁 명심하도록.
그냥 인류 같은데 사실. 지현이 그냥 다같이? 야 어려워 배치. 아으 어려워 배치. 아으 어려워 어려워 배치. 저 집이 있었더라면 배치가 쉬웠겠죠.
무릎 꿇어라.
예. 저 집에 저주까지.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좆됐다. 비성. 다 따라왔는데 스택을? 비성. 비성! 기타 먹는 게 낫겠는데? 영원한 브론즈 켜주면 일 대야. 슛. 나이스. 이번 턴에. 아 이번 턴에 네클로 만나는데 귀염둥이. 삑.
엔진 가동.
뭐임? 찍으면 좋나 그냥? 아 정신 차려. 나이스. 어 이거 왔고. 이성이잖아. 너도 이성 아니냐?
보시 죽음이여 활짝 피어
오체를 써버려?
귀염둥이,
귀염둥이 이성만 있으면 이긴 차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안 나갔어? 귀염둥이 통제하지 말고 빨리 나가. 어 버리 개빡치니까. 이제는 진짜 가짜 컷한다 그죠? 진짜로 죽이겠습니다. 죽일 거야 말했다. 말했어. 어? 사기타? 사기타리스? 어? 기타. 포네. 기타. 이건 인정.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예술 점수 인정. 얘는 팔협자 안 빼서 뭐 삼 년간 통제하고 있네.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
기타 윅으로 간다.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응, 띄우고 육류 풀콤보 팔식 육류 육선도 풀콤보로 들어갈게요. 어우, 넌 이미 죽어있다.
깔끔했습니다. 말자 전염. 야, 근데 이거 박빙이다. 박빙이다. 이거 박빙, 박빙이다. 아, 포션인데. 정복자들 싸움 수준 실화냐? 살 떨려 죽겠네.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좆됐다. 모위 가뒀다.
절대 굴복하지 않으리.
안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 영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가자.
맞서 싸워라!
되겠는걸.
해치웠나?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아, 씨발 메리성 에바야. 아,
싸우는 네가 필요했었다.
선생님 에바잖아요. 타임. 아, 에바야. 아, 진짜. 아, 내가 진짜야. 왜 네가 메리성인데.
메다르다 가문의 분노다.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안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
내가, 내가, 내가. 아니, 팔협지가 진짜 정복자인데, 씨발.
실망시키지 마.
아이씨. 와, 놀다가 개 닦였네, 진짜로. 제대로 팔기와 거북이네. 와, 아, 아, 저 집 처먹었어야 된다.
동희 김님 슈퍼챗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 저 집이랑, 아, 감사합니다.
팔차선 흥해라 화이팅. 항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